네, 오늘 저녁에는 이사야 40장 11절 말씀을 한 구절을 보시겠습니다. 이사야 40장 11절 말씀 화면에 올라와 있는데요. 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목자들이 하듯이 그분은 자신의 양떼를 돌보실 것입니다. 어린 양들을 그분의 팔로 모으시고 품에 안아 나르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은 젖먹이는 암컷들을 세심하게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아멘. 예, 수요 집회 우리 형식을 이제 3월부터 이제 바꿨어요. 앞부분은 우리가 찬양 시간을 갖습니다. 예, 우리가 이제 교회에서 찬양을 좀 익숙하게 부르는데요. 경우에 따라서는 입은 돌아가는데 생각은 딴 데가 <laughs> 있고, 찬양을 부르고 나서도 무슨 내용을 불렀는지 기억을 잘 못하는 그런 경우가 간혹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나 아셔야 되는 것은 이 찬양은 우리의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기도하실 때 한 단어 한 단어에 우리의 온 마음과 우리의 삶을 실어서 기도하는 것처럼 이 찬양 가사 하나하나를 기도하는 그런 마음으로요, 가사 안에 들어가셔서 찬양을 하시면은 느낌이 완전히 달라지실 거고요. 또 이 찬양은 어떻게 보면은 설교입니다. 설교. 우리 성도님들이 이 강단에 올라오셔서 설교하실 기회는 없으시잖아요. 그러나 앉으셔서 설교를 하시는 거예요. 이 가사를 선포하시는 거예요. 그런 의미를 우리가 아시고 이 찬양곡 안으로 들어가셔서 찬양을 하시면 이 가사 한마디 한마디가 정말 살아서 우리 삶 속에서 움직이는 그런 능력 있는 우리의 기도요, 능력 있는 말씀 선포로 임하게 되실 줄 믿습니다. 어린 양을 안아 주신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목자들이 하듯이, 목자들은 그렇게 늘 합니다. 그와 같이 그분이 누구예요? 여호와 하나님이시죠. 여호와 신이시고 그리고 우리의 하늘에 계신 우리의 아버지세요. 그분은 자신의 양떼를 돌보실 것입니다. 자신의 양떼라고 하는 것은 그분의 소유예요. 예. 하늘나라의 백성들을 의미하는 거예요. 돌보실 것이다. 돌보신다는 것은 모든 것을 다 챙겨주시고, 그야말로 먹여주시고 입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마시게 하시고 보호해 주시고 맹수들로부터 지키는 이런 모든 일체의 것들을 다 해주신다. 이것이 보호하신다. 어린 양들을 그분의 팔로 모으시고 품에 안아 나르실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그 시대에 여호와 하나님의 하시는 일, 자녀들을 위해서 무슨 일을 하시는지를 선포하신 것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셨어요. 요한복음 10장에 반복해서 말씀하시는데 특별히 14절과 15절에서 이런 말씀을 주셨어요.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이런 말씀을 주셨어요. 누구에게 주신 말씀인가? 오늘 저와 우리 성도님들, 이 땅에 예수님의 제자들로 그리스도인들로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시는 말씀이세요. 예수님과 특별한 관계에 있는 사람들, 그들을 양떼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이 세상에는 두 부류의 사람만 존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양떼인 사람들이 있고요, 예수님의 양떼가 아닌 사람들이 있을 뿐이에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은 예수님의 양떼로 이 세상에 존재하고 있음을 믿습니다. 아멘 하세요? 우리는 그런 존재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아셔야 돼요. 예수님은 저에게, 예수님은 우리 성도님들에게 선한 목자 되시는 거예요. 그분은 양들을 돌보시고 양들에 대해서 다 아세요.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하나님에 대해서 다 아시고 성자 하나님이 성부 하나님에 대해서 다 아시는 것처럼 목자이신 여호와, 전능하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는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에 대해서 모르시는 게 없으시다. 이것을 우리가 아셔야 합니다. 이거는 희망사항이나 우리가 정말 성경에 기록되어 있으니까 그랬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권고사항도 아니고요. 이거는 실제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그런 말씀하시잖아요. 어린 양들을 그분의 팔로 모으시고 품에 안아 나르실 것입니다. 안아서 나른다는 것은 양들이 홀로 스스로 걸어가기에는 위험부담이 있고요, 어려운 상황이 있고 또 혼자서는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이, 그런 상황들이 있기 때문에 목자가 어린 양을 덥석 안아서 그렇게 나르는 그런 사랑과 그런 자비와 그런 보호하심을 베풀어 주시는 것이에요. 한 사람 한 사람을 그렇게 해주신다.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이 이미지가 아주 낯익은 이미지예요. 그리고 실제로 역사 속에서 있었던 그런 일들을 근거로 해서 이런 말씀을 주세요. 출애굽기 19장에서는 이런 말씀을 줍니다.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역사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의 삶 속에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여호와 신께서 자기 백성을 독수리가 날개로 새끼를 나르는 것처럼 그렇게 안전하게 홍해가 가로막고 이집트의 군대가 쫓아오고 온갖 위험이 다 도사리고 있는 광야 생활 속에서 먹을거리가 부족하고 마실 것이 부족한 그 모든 험난한 상황 속에서 먹이고 입히시고 보호하시는 이런 일들을 다 여호와께서 행해 주셨다. 독수리가 날개로 새끼를 업어 나르는 것처럼 내가 그렇게 했다. 신명기 1장에서도요 이런 말씀을 주셨어요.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 속에서요, 그들의 삶 속에서 이 역사는, 이 기억은 지워지지 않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일을 행해 주셨어요. 똑같이 하늘에 계시는 우리 아버지께서 오늘 지금 여기에서 아버지의 자녀 되시는 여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위해서 똑같이 그 일을 행해 주시고 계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선포해 주신 것이에요. 우리가 이것을 믿으시면 됩니다. 우리가 이것을 기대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것을 간구하시면 됩니다. 해달라고 조르는 그 심령, 가난한 심령이 우리에게 있기만 하면은 이런 약속이 저와 우리 성도님들의 삶 속에 그대로 아버지의 약속하신 그대로 임하게 되는 그 놀라운 일들이 펼쳐지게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어린 양을 목자가 안아주시듯이 하늘에 계시는 우리 아버지께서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안아서 길을 건너가게 하시고, 안아서 불길을 피해가게 하시고, 안아서 맹수들로부터 지킴을, 목숨을 잃지 않도록 안전한 곳으로 대피하도록 그렇게 피하게 해주시는 이 모든 일들을 우리 성도님들이 처해 있는 그 상황 속에서 베풀어 주시는 그 능력과 그 은혜와 그 사랑을 우리 모두 체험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